꼴보기 싫은 사람 대처하는 방법 네 가지. 첫째, 정서 낭비를 끊어라. 꼴보기 싫은 사람이 당신 인생을 망치는 게 아니다. 그 사람에게 감정 쓰는 내가 내 인생을 망치는 거다. 둘째, 거리를 확실하게 둬라. 불편한 사람을 억지로 이해하려고 하지 마라. 애초에 안 맞는 사람은 평생 안 맞는다. 필요한 말만 하고 필요한 순간에만 마주쳐라. 관계는 억지로 끌고 가는 게 아니다. 셋째, 기대 자체를 버려라. 그 사람이 바뀌길 바라는 순간 당신은 또 실망할 준비를 하는 것이다. 넷째, 내 기준을 넘으면 바로 차단해라. 무례한 사람한테 착하게 굴 필요 없다. 선 넘으면 바로 선을 그어라. 당신 인생에서 내보내야 할 사람은 미안해할 필요가 없다.